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이종서입니다. 저는 지금 KOTRA에서 아카데미에서 베트남 연구소장직을 맡고 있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방법은 오늘 베트남 시장 진입과 그리고 문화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받았는데, 제가 여러 곳에서 그 기업 설명회를 연사로 많이 참여합니다. 그래서 항상 자료를 updating하고 또 베트남 연구소장직을 하다 보니 이 자료를 만들고 해서 자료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보시면은 제가 설명을 드릴 순서가 나와 있는데요. 베트남 개요라든지 동향이라든지 쭉 해서 이 상하수도 관련도 있고, 한데 제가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20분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당 부분을 그냥 자료로 대체하고, 제가 간단히 20분 분량으로 자료를 한 4-5장 만들까 했는데, 여기 기업 하시는 분들이 제가 여러 연사를 하다 보니까 자료는 아무래도 우리 회사에 가서도 볼 수 있고 어느 때나 볼 수 있기 때문에 50여 장이 넘습니다. 그래서 자료로서는 제가 새롭게 updating을 해서 하고요. 그리고 제가 설명을 못 드리는 방법, 드리는 데 대해서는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에 간단히 앞서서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1992년 1월에 KOTRA 입사를 했으니까 33년 근무를 했고요. 내년에 이제 정년퇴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입사를 해서 94년 말까지 전시 파트를 제가 담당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베트남의 인연을 맺은 게 1993년입니다. 1992년 12월 20일에 한국하고 베트남하고 최초의 분단 이후 베트남이 이제 월맹이 통일을 했죠. 그 다음에 한 20여 년간을 가까이를 장막을 쳤어요. 그래서 기업들이 진입을 못하다가 이 89년 그때서부터 이제 동구에서 시작된 개방화 정책, 공산화가 무너지면서 베트남 역시 개방 정책을 펼치자 해서 89년부터 이제 기업들이 슬슬 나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KOTRA도 베트남 호치민에 무역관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1992년 12월 20일에 한국과 베트남의 외교 관계가 이제 체결이 되면서 1993년 4월 말에 호치민에서 대한민국 상품전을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성이라든지 금성이라든지 여러 우리 가전 기업들하고 중소기업 한 70여 개사가 베트남의 진출을 위해서 최초로 베트남에 진출할 한국 상품전을 개최할 때 제가 실무 담당자로서 베트남 땅을 밟았습니다. 그때 이제 갔을 때 우리 기업이 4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들어와서 제가 95년 1월부터 동남아 아세안 10 10개국을 담당을 해서 한 3년간을 하고 98년에 호치민 무역관의 관원으로 최초로 실무적인 일을 하러 갔습니다. 그때 우리 진출 기업이 약 200여 개사. 그리고 이후에 제가 본사와 다른 유럽 지역을 주로 근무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 KOTRA가 해외 83개국에 129개 무역관이 있고요. 동남아 대양주에 총 15개 무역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1998년부터, 아니, 2018년부터 과거 싱가포르에 있던 동남아 대양주 지역 본부를 우리 기업이 제일 많이 나가 있는데 베트남에 약 9,400여 개의 우리 한국 기업들이 나가 있거든요. 그리고 KOTRA의 무역관이 하노이, 호치민, 다낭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5개 동남아 대양주 무역관 중에 베트남의 중요성이 인식이 되면서 저희가 동남아 대양주 본부를 베트남에 만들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동남아 대양주 본부장직을 2020년 8월부터 작년 7월 말까지 동남아 대양주 지역본부장을 맡게 됐는데 동남아 대양주 지역본부는 베트남 하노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베트남에는 정식적으로 직원 때 4년, 그리고 본부장으로서 하노이 무역관장을 겸하면서 3년, 7년여를 베트남에 근무하면서 베트남의 90년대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지켜봤던 상당히 전문가 중에 한 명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료를 보시면서 간단간단하게 베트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새롭게 오늘이 상하수도 관련이기 때문에 베트남의 물산업은 어떻게 되느냐, 또 거기에 관련해서 상하수도 관련된 유망 품목까지 간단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요고요. 베트남은 공산국가예요. 사회주의 공화국이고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북부지방에서 남쪽 끝, 북부의 가장 끝 중에 하나가 하노이고요. 남쪽은 호치민이 있죠. 하노이는 수도고 호치민은 경제도시입니다. 약 1700km가 넘습니다. 비행기로 2시간 반이 걸리고요. 그래서 문화 자체도 다르고 기후도 다릅니다. 그래서 호치민은 남쪽은 전형적인 몬순 기후고요. 열대성. 그리고 북쪽 지방은 약간의 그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상당히 겨울에는 한 영상 5, 6도까지 내려가니까요. 굉장히 추운 지방이라서 온도도 다르고 기후도 다르고 문화 자체도 다르고 사람들의 기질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과거에 사이공이라는 베트남의 자유분방한 그리고 상업적인 측면을 갖춘 호치민과 공산주의적인 기치를 가진 호치민이 있었던 하노이 해서 정부가 있는 북쪽과 상업지대인 호치민으로 나눠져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 개방 후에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명제하에 중부지방과 북부지방도 상당히 발전을 많이 하고 있고요. 호치민과 하노이의 발전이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베트남이 작년 7월 제 기억으로는 3일일 거예요. 그때 인구 1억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인구도 많아진 굉장히 큰 시장이고요. 한국 기업이 중국 다음으로 약 9천, 거의 10,000개 가까이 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 베트남을 이해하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역사는 우리나라처럼 침략을 많이 받고 유교고 한국 못지않은 교육열, 술 많이 먹고 오토바이 문화가 상당히 대표적입니다. 베트남에 가시면은 길거리에 오토바이 꽉 차거든요. 차도 많이 늘었지만 오토바이를 한번 탄 사람들은 차를 못 탑니다. 굉장히 빠르고 바쁠 때는 인도로 막 지나가고 그 정도로 굉장히 오토바이 편리성을 많이 따져가지고 이 차량이 많이 늘고는 있지만 오토바이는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느껴지고요. 중국과 마찬가지로 인간관계 중시하고 자존심 굉장히 강합니다. 미국이 최초로 전쟁에서 진 나라가 베트남이거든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프랑스도 내쫓고 일본도 내쫓고 중국도 내쫓고 미국도 내쫓고 굉장히 전쟁과 관련된 자주적인 입장에서 자존심이 강한 나라고요. 한국과 같이 젓가락 문화고 그리고 체면을 중시해서 굉장히 허례의식이 강한 최근의 동향입니다. 자, 요거는 그냥 보시고 작년에, 재작년이죠. 12월 20일 수교 30주년을 기념해서 한국이 그동안에 전략적 동반자 관계였던데 그걸 한 단계 더 높였어요. 그리고 한국이 몇 개 안 되거든요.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하는 굉장히 군사적인 측면 밑엔 가장 윗단계 외교 관계를 갖추고 있고, 그 정도로 베트남은 우리 정부 그리고 우리 기업들의 상당히 좋은 그 파트너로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그 베트남의 우리 기업들이 그 제조업을 많이 하거든요. 그 이유가 있어요. 굉장히 똘똘한 직원들의 그 노동력뿐만 아니라 노사분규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노조가 있어요. 근데 노조는 공산당이 승인한 경우에만 노조가 하기 때문에 정부의 방침을 그대로 받고 또 정부는 해외 투자 유치, 기업들을 유치를 통해서 고용과 발전을 이루는 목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 다르게 스트라이크가 한 건도 없습니다. 제가 3년 동안에 한 건도 없었거든요. 스트라이크, 분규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외국 기업들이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근데 이제 서양 기업들은 윤리문화라는 게 있죠. 일본까지 마찬가지로. 근데 베트남은 조금 그런 쪽에서 부패 지수가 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우리 투명성 기구에서 150개국을 하면은 베트남은 한 120, 130등 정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그 굉장히 그 융통성이 있고, 우리가 자유롭게 또 그리고 그 현장에서 바꿀 수 있는 그런 문화를 가진 기업인들의 기업 문화를 갖춘 국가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그 기업의 융통성 문화를 갖춘 데가 우리 한국이고, 그거는 현실의 현장 대응력이 상당히 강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베트남에 굉장히 많이 진출하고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코로나 이후에 중국 기업들이 미국하고 이 패권 전쟁을, 경제 전쟁을 하면서 Made in China보다는 Made in 베트남을 노리고서 중국하고 북쪽의 국경을 마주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후죽순으로 대규모로 내려와서 현재 우리 기업들이 중국 기업들과 굉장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거와 달리 중국 기업과 경쟁, 우리 기업 간의 경쟁으로 해서 한 10년 전에부터 한 2년 전까지의 그 경제, 문화, 그리고 그 우리 그 교역에 있는 이 경쟁 문화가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힘들어졌다는 것도 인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자료로 대하고요. 베트남이 굉장히 외국 기업들한테 그 우호적이에요. 아까 얘기했듯이 외국인 투자를 통해 가지고 그동안 이뤄놓은 것도 많고 앞으로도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제가 왜 이걸 설명드리냐. 코로나 기간 동안에 8% 이상을 성장률을 기록한 국가는 베트남뿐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다 마이너스 또는 거의 정체 상태인데 베트남은 2002년에 8.02% 그리고 작년에 5% 이상의 성장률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중에서도 기업들이 전혀 공장 생산 활동을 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도록 기업이 애로를 얘기해 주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상당 부분 뒷받침을 해줄 정도로 굉장히 베트남 정부와 지방 정부 간의 이 결속력이 강했고 그 결속력은 그 현지 진출한 기업들에 대한 지원으로 이루어져서 이 기업과 기업의 성장은 또 베트남 국가의 성장까지 이어져서 유일한 8% 이상의 성장을 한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자료를 보시고요. 마찬가지로 요새는 베트남이 또 중요해집니다. 또 우리 공급망 해갖고 자원외교까지 있죠. 그래서 베트남은 또 천혜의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 베트남 북부지방에 중국이 95% 갖고 있는 나머지 5% 있죠. 그 중에 4.2%를 갖고 있는 그 중요한 광물이 있습니다. 희토류입니다. 그래서 세계 제2의 희토류인데 그동안은 이 희토류가 이 발굴을 하면서 방사선이 나와요. 방사능 물질이 나와서 쉽지 않은데 이 호주 기업과 우리 기업들이 희토류 발굴에 대한 투자를 지금 하고 있고 작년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업 3개가 희토류를 통해서 전기차 생산에 중요한 부품을 역할을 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고요. 재밌는 거는 베트남은 수출하는 거는 완제품이에요. 그리고 수입하는 거는 부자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전자제품, 완제품은 한국 기업들이 삼성이라든지 여러 기업들이 완제품을 현지에서 만들어 수출하고 섬유도 마찬가지고 부자재는 한국에서 수입해서 들어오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까 얘기했듯이 베트남의 중요한 거는 외국 기업입니다. 그래서 전체 교역의 한 3분의 2 정도가 외국 투자 기업들이 하는데 이 3분의 2 중에서 또 43%를 차지하고 있는 한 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삼성이거든요. 삼성전자가 베트남에서 수출하는 물량의 23%를 차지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협력사들이 한 200여 개가 있거든요. 그것까지 합하면 한 30몇 프로가 됐고, 그리고 LG전자 뭐 해서 한국 기업들이 총 차지하는 베트남의 수출의 전체 액들은 한 40% 가까이 되는 한국이 베트남 경제를 기둥을 차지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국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금액은 보시고요. 투자 누계는 우리 88년부터 시작했죠. 89년부터입니다. 사실은. 한국이 1위고 싱가포르인데요. 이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 기업들이 다 나가 있고요. 자, 경제 성장률 한번 보시면은 작년에 5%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한 6.2%에서 6.0에서 6.5를 생각하고 있는데 한 6.2에서 6.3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굉장히 높죠? 자, 이 성장률이고요. 그래서 지금 각 우리 국제기구에서 보시는 것도 있고. 자, 한번 보시죠. 경제 신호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출도 매년 늘고 있는데 2023년에 잠시 주춤했는데 올해는 다시 활황세를 띱니다. 작년에 줄은 이유가 삼성전자 때문입니다. 이 삼성전자 수출의 총 23%, 4%를 차지하다 보니까 재고가 재작년에 너무 쌓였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근데 올해 재고가 지금 많이 풀리고 있어가지고 올해 지금 1분기부터 베트남 수출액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통계를 보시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한국하고의 관계가 완제품을 베트남은 수출하고 부자재를 수입하는 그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투자 유치 동향이거든요. 작년입니다. 이 싱가포르하고 뭐 재팬 이렇게 돼 있는데, 좀 다음 장에서도 보시면은 이 싱가포르이 통계는 실제적으로 많지만 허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08년 삼성전자 두 번에 걸쳐가지고 베트남에 했는데, 두 번째 그 제2공장의 투자는 한국 삼성전자에서 하지 않고 싱가포르 법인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세금 tax holiday를 혜택을 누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 기업의 상당 부분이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 가지고 싱가포르를 경유해서 싱가포르 베트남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싱가포르의 통계 중에 약 한 5분의 1 정도는 우리 한국 기업이 투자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베트남의 외국인 투자 중에 통계상으로 나타난 것보다 한 20%는 실제적으로 더하는 게 우리 기업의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자료로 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의 동향이고요. 이 개방정책은 그 베트남이 도이모이라고 이 경제 개방정책을 이 중국의 등소평의 흑모백모 백모, 그리고 저 러시아의 페레스트로이카, 거기에 본따 가지고 그동안에 실패했던 거 여러 번 있었거든요. 을 최대한으로 하는 게 결국은 마지막까지 새롭게 나온 게 외국인의 투자 유치 부분입니다. 그래서 도이모이 정책의 기본적인 그 원칙에 한마디로 하면은 외국인 투자 유치를 강화하자 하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베트남은 공산 체제거든요. 그래서 서기장이 서열 1위, 대통령, 국가주석이 2위, 총리가 3위, 국회의장이 4위 이렇게 서열 순으로 나오는데 이게 그 공산국가에서는 굉장히 내려옵니다. 이번에 또 우리 러시아에서 푸틴이 또 한 번 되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이 베트남 법령에는, 헌법에는 당 서기장은 연임을 못한다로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응엔 부종이라는 연세도 많으세요. 지금 80이 훨씬 넘었으니까 이분이 법령을 고쳐가지고 한 번 더 할 수 있다로 바꿨습니다. 그 이유가 나는 지금 개혁을 해야 된다. 그게 뭐냐? 부패와의 전쟁이다 해가지고 공산당은 헌법 위에 있다는 걸 절실하게 느끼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반부패 척결을 지어서 굉장히 많이 잡혀서 지금 감옥에 가 있어요. 차관, 장관, 뭐 서열 6위 해갖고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어서 베트남은 점점 깨끗해지고 있다. 우리 기업들한테도 좋아지고 국제적인 수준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건데 오래 걸리겠죠. 자, 한베 경제 교류는 웬만하면 통과하겠습니다. 한번 쭉 보시고요. 우리 기업들이 나가 있는 데는 두 군데로 정해졌습니다. 하노이를 중심으로 한 북부지방 인근, 그리고 호치민을 중심으로 한 남부지방 인근. 그래서 하노이 북부지방 인근에 있는 쪽은 상당 부분 프로젝트성입니다. 정부의 승인을 요구하는, 그래서 대규모 삼성전자라든지 무슨 프로젝트 발전이라든지 그런 쪽을 많이 가 있고, 지금 이제 그 남쪽도 그런 프로젝트가 있지만 주로 남쪽은 노동력을 인구한, 그래서 태광비나 나이키 공장이라든지 또 섬유 공장이라든지 그런 쪽이 많이 가 있어요. 자, 한국하고 베트남의 투자 쪽은 세 번에 대한 이 변곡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2001년도에 미베 무역협정, 과거에 이전에는 미국의 적성국 5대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프가니스탄, 북한, 쿠바, 이란, 베트남.
이 국가에서 들어오는 제품에 대해서는 평균 30% 이상의 관세를 매겼는데 무역협정을 통해서 최혜국 대우라고 MFN이라고 있거든요. 그걸 하면서 똑같은 국내하고 국외와 같이 매겨지면서 베트남에서 만드는 제품이 이제는 30% 특히 특별 관세가 아니라 일반 관세로 전환되면서 그때 한국 기업들이 우르르 들어갔던 게 1차 베트남 투자 러시예요. 그 다음에 베트남이 WTO에 가입한 2007년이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2015년에 한베 FTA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세 번에 걸쳐 가지고 우리 기업들이 우르르 진출함으로써 9,500개가 됐거든요. 근데 조만간 한 번 더 새로운 네 번째 러쉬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베트남 물산업이고요. 베트남도 지금 베트남은 다른 나라하고 지금 다릅니다. 서기장이 서열 1인데 모든 걸 다 못해요. 당과 전체적인 인사 쪽을, 당의 인사 쪽을 총괄하고요. 그리고 국가주석, 한국으로 따지면 대통령이 외교를 담당합니다. 정치와 외교. 그리고 경제와 문화는 총리가 담당하는 다원 집정제 정책을 펴요. 대신 이제 당에서는 확실하게 당 서열 있는 게 존재하지만, 그래서 베트남의 우리 기업들하고 직접 관련된 분은 총리입니다. 판민진이라는 분인데요. 이 총리가 선언을 했어요. <laughs> 다른 나라와 똑같이 베트남도 2050년까지 넷 제로를 하겠다 해서 베트남에 지금 굉장히 이 발전 계획이라든지 전력 계획이라든지 수자원 계획이라든지 모든 것이 이 넷 제로에 맞춰서 따라가고 있고, 우리 기업들의 이 관련 기회는 비례적으로 높아갑니다. 그래서 2021년에 이 넷 제로에 맞춰가지고 국가 수자원 전략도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우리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이 수자원 관련해서도 베트남이 달라진다. 이 베트남 수자원은 굉장히 취약해요, 사실은. 왜냐하면은 중국에서 흘러나온 물이 메콩강을 흘러가지고 남쪽을 호치민 쪽 메콩강을 거쳐서 바다로 흐르는 게 가장 큰 줄기거든요. 그래서 중국, 라오스, 베트남 이렇게 되는데 태국도 물론 돼 있고 미얀마도 돼 있지만 이 중국에서 댐을 너무 많이 건설을 해서 라오스하고 베트남의 북부지방의 수자력 쪽이 굉장히 수자원이 전력이 약화되고 있어요. 제가 동남아 대양주 지역본부장이기 때문에 출장을 많이 가는데 라오스는 거의 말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양한 수자원 관리를 지금 하고 정부에서 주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하노이를 흐르는 강은 홍강이라 그래요. 그리고 다낭을 중간에 흐르는 강은 또 한강이라 그러고요. 그래서 이 강을 중심으로 해서 수자원 개발에 지금 베트남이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관리 조직은 국가정부, 중앙정부 안에 국가물자원위원회라고 있고요. 자연환경부 산하입니다. 그래서 자료를 한번 보시는데 프로젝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베트남은 자체적으로 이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상당 부분을 해외 원조로 많이 때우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ODA, 일본의 ODA, 한국의 ODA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가는데, 이런 수자원 관련된 프로젝트들은 개발보다는 이 ODA를 통해서 많기 때문에 우리 코이카에서 추진하고 있는 ODA 관련 프로젝트들을 눈여겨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한 2, 3분 안에 끝날 건데요. 이렇게 한번 수자원 현황을 보시고요. 폐처리장도 많죠. 자, 그래서 이 도시산업, 광업, 농업, 기존 관계시설이 있고요. 자, 상하수도 관련은 우리 기업들도 알다시피 당연히 펌프가 유명하겠고, 자료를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수질 측정기가 전시 때 가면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물이 워낙 오염돼 있어갖고, 그리고 우리 기업들이 상당히 성과를 얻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밸브가 있고요. 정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이 이제 전시회에 대해서 써놨는데요. 이 베트남의 이 물 관련 전시회가 있지만 한국 기업이 단체로 나가는 전시회가 있습니다. 4월에 열리는데 이 베트남 엑스포에 우리 KOTRA에서 하는 한국관으로서 한 120여 개의 업체가 항상 나오거든요. 그 중에 물 관련 업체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 측정기 업체들이 나오는 걸 제가 몇 번 봤습니다. 그래서 요 전문 전시회도 보시고 베트남 엑스포도 보시면 됩니다. 자, 시장 이 체크 포인트는 자료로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고요. 이 바이어 특성이나 간단히 할게요. 이 베트남은 굉장히 큰 바이어들보다 작은 작은 바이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외모적으로 바이어가 굉장히 형식에 격식에 갖추지 않고더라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과거 7, 80년대와 마찬가지로 수입하는 사람들은 어떤 품목에 대해서 딱 정해놓은 게 아니라 물품을 보고 이 제품을 수입해서 내가 돈 벌고 딴 제품도 해보고 하는 try market이 상당히 성행하기 때문에 이 외모를 보시고 하는 것보다는 이 베트남에 상담을 해보시고 이 업체가 향후에 또 이 개인이 향후에 굉장히 발전성이 있다면 관계를 가지시면은 성공했을 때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자, 답장이 늦지 않아도 이렇게 됩니다. 자, 굉장히 그 자료들이 뭐죠? 맨 아까 된 거고요. 이 베트남 쪽은 앞으로도 제가 봤을 때는 향후 10년 정도까지는 이 베트남이 우리 기업들한테는 아주 유망한 시장이라고 판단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베트남에 대해서 눈여겨 보시고요. 오늘 제가 보니까 오늘 외국인 우리 연사들도 있지만 특별히 이 베트남을 지목해서 우리 기업들의 연사로 저를 선택한 걸 보면은 우리 기업들이 베트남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베트남 시장에 대해서 문의가 있거나 또 이 관심이 있는 분들은 끝나고 나면은 저하고 인사를 나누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